준비 시작! 와, 수빈 진짜 빨라. 어, 수빈아, 그만 그만 천천히. 어. 어, 수빈이 엄청 빨라. 진짜 빨라, 진짜. 자, 준비 시 준비 시작! 어. 엄마, 수빈이 진짜 빠르다. 어, 얘, 얘는 운동에 소질이 있나봐. 수빈아, 오, 너 진짜 최고다. 진짜 빨라.
그래?
응?
나 여기 한 바퀴 고속도로 있다.
응. 오. 저쪽으로 오나 보지. 어, 현수도 빨라. 근데 현수보다 누나가 훨씬 빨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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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아, 아,
바퀴 계속 그래서 달리고 있네.
어, 아, 아, 힘들어.
아이!
수빈아, 그만 뛰어, 그만. 오, 야, 수빈이 진짜 빠르다, 진짜. 너 진짜 운동에 소질 있다.
눈은 온도해줘.
음, 아빠가 볼 땐 수빈이가 어, 어린이집에서 제일 빠를 것 같아. 아니야? 더 빠른 애도 있어? 오. 그래.
우리 셋이 시합해볼까?
어우, 현수 일 등.